솔직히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. 팥빙젤라또 먹어야지. 음! 미쳤다. 이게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? 이게 주말이지. 아 근데 엄마가 삼만 원 넘기지 말라 그랬는데. 아이 모르겠다. 엄마하고 생각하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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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맛있니? 음. 근데 왜 이렇게 졸리지? 오늘 하루 종일 잤는데. 어, 아, 지금 몇 시야? 얼마나 잔 거지? 왜 이렇게 오래 잤어? 오늘 아직도 부르냐? 내 혈당 어디까지 올라간 거니? 혈당 스파이크 증상. 맞다. 엄마가 분리수거하라 그랬는데. 도넛 남은 것 좀 먹고 생각하지 뭐. 아, 근데 또 졸리네. 일단 조금 자고 생각해야겠다. 응.